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네이버가 화요일부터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네이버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최근에 주가가 너무나 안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실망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정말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네이버의 실적을 한번 보자고요. 저는 사실 주식을 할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항상 요 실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실적 보이세요? 이게 지금 예상치거든요, 여기는요. 근데 예상치조차도 지금 계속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바닥권에 있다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지금 조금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 거는 누구나 아마 똑같을 겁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 네이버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이게 참고로 8월 초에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제가 만약에 여기에서 매물대 라인에서 매수하는 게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아예 추세가 확실히 바뀌는 가격, 즉 한 23만 7천 원 정도 보시면은 훨씬 더 제가 좋다라고 당시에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23만 7천 원. 근데 보시면은 23만 원 7천 원이 딱 여기 가격이거든요. 근데 어때요? 제가 8월 초에 촬영을 했었는데 여기 23만 7천 원 가격을 못 올라탔죠. 그래서 네이버가 계속해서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정말 좀 힘없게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게 주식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거든요. 그런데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매도할 사람들이 많이 필요해요. 맞나요? 그러면 그게 어디예요? 바로 과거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었던 구간, 매물대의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네이버의 매물대 차트를 딱 켜보면 어디에 가장 두꺼운 매물이 깔려 있어요? 딱 여기 있죠? 24만 원과 26만 원 구간. 그리고 현재 가격에 이제 매물대가 조금씩 쌓이고 있어요. 왜요? 횡보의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이 매물대 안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물량을 모아 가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진짜로 긍정적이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정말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하지만 이 네이버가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오기 위해선 결국은 요 해당하는 매물대를 뚫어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매물대는 결국은 시간 싸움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도 주주분들한테 이 네이버의 실적이 계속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주봉상으로 잠깐만 넘어갈게요. 지금 이 매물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가 알려드릴 건데, 지금 여기 주봉상에서 매물 보이세요? 이 네모, 빨강색 네모칸? 가격을 치면은 매물대 상단 가격이 22만 5천 원, 그리고 여기 밑에가 15만 원이에요. 이 안에서 어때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 보였던 거 맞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게 뭐냐면 이 주식은 요 두꺼운 매물을 돌파를 할 때, 그러니까 돌파를 하기 전에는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진짜 지겹죠. 근데 매물대 상단에 돌파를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얘기가 달라져요. 그런데 네이버는 왜 이렇게 됐냐? 사실 조금 아이러니하게도 요 두 번 6월에 들어왔었던 요 두 개의 거래량이 너무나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넓게 한번 펼쳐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번에 들어온 거래량 언제 이후로 가장 많이 들어왔어요? 2004년, 여기 2003, 4년 이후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단순해요. 거래량이 너무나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뭐가 쌓였어요? 매물이 너무 두껍게 쌓였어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위로 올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새로운 거래량은 들어오지도 않고, 그렇다고 어떤 네이버에 어떤 엄청난 뭐 이슈나 좋은 점이 지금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저는 지금 믿을 수 있는 건 실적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가 재미없는 거죠. 근데 재미없는 것과 별개로 얘가 안 올라간다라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싸게 살려고 했을 때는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에선 저는 물량을 모아가는 건 오히려 기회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한 가지 좀 팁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화살표를 만들어 놨어요. 노란색 화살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타점. 그래서 18만 6,200원에, 그리고 이런 식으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하라고 이렇게 뜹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7월하고 8월까지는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전혀 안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이 네이버에 어떤 화살표도 뜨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지금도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최대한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에 왔을 때는 저는 좀 최대한 싸게 매수하자. 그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 조금 더 빠른 수익을 원한다? 그러면 저는 화살표가 뜰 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네이버 주주분들도 까먹지 마시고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돼요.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010-4459-6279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네이버에 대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이거 노란색 화살표 뜨면 이거 매수 타점 떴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물량 최대한 싸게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또 내일 한번 눌림목 우리 한번 잡아보자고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지금 현재 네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얼마라고 했어요? 제가 여기 25만원, 26만원 정도 구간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매매 전략을 한 번 더 다시 제가 요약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그 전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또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주주분들 지금 잘 보시면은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조정을 받았는데 거래량이 완전히 어때요? 씨가 마른 거 보이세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번 주부터 뭔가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 거래량은요, 지금 이번 주에만 600만 주, 참고로 지난주에 520만 주였습니다. 하루가 더 남았어요, 내일. 거래량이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감소하던 거래량이 늘어난다라는 건 변곡의 구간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요 25만 원과 26만 원인데 어떤 시나리오가 나오겠습니까, 주주분들? 무조건 폭등해요. 이거는 말이 안 되죠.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오겠죠. 돌파를 시도를 하던지 아니면 돌파하지 못하고 꼬꾸라지던지. 그래서 저는 지금 다음 주에, 그러니까 지금이 9월이니까 9월 한 달 동안에는 한번 우리가 여기 좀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를 한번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매도에 대한 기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집중해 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